네, 오늘은 선교지 1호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골로새서와 에베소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그리고 에베소서 5장 22절에서 6장 4절까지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나라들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정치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는 정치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를 가정으로 보았습니다. 탄탄한 가정이 있어야 하고 그 가정으로 구성된 나라가 사회를 잘 이루고 마지막으로 철인, 철학자가 그 나라를 다스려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지은 정치학 1권 12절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남자는 본성적으로 지배하기 위해, 여자는 본성적으로 지배받기 위해 태어났다. 지배, 피지배 관계는 폭력이 아니라 자연적 질서이다. 여자는 남성보다 이성적 능력이 약해 판단력이 부족하다. 남자는 완전한 이성이며 여자는 이성을 가지지만 지배 능력은 부족하다. 여자는 남성의 부족한 버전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서양 철학의 기초를 놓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의 철학은 지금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복종은 부정적인 단어로 들립니다. 이것은 아리스토텔레스 철학 이래 잘못된 권력과 지배에 대한 이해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은 바울의 시대에 이미 편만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 권력과 지배에 대한 이해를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라고 변형시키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아내와 남편, 그리고 자녀와 아버지가 로마라는 세상에서 복음을 살아가는 방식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루는 한 가정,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사람들은 삶 전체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당시 일반적인 로마 가정의 생활 방식을 완전히 뒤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1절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내가 남편에게 져야 할 의무로서 복종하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교회 안, 그리스도 안에서의 복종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복종은 로마의 생활 방식을 그대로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고 십자가의 삶의 한 예가 되는 것입니다. 아내는 남편을 섬깁니다. 남편에게 복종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아내를 위해 자기를 희생하는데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관계가 그리스도인의 복종과 섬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 남편의 우월성, 권력, 지위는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변화됨으로써 모두 근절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내가 남편을 향해 자발적으로 복종을 선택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 복종은 남편의 권위나 남편의 지도자 역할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주님을 따르는 삶의 방식에서 오는 복종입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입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해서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성경에서 사랑은 임재, 보호, 그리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언약적인 헌신을 의미합니다. 사랑은 아내에 대한 언약적 헌신이며 아내와 함께하고 아내를 위하며, 아내를 위한다는 것은 아내를 부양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아내와 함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언약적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서로의 목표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가서를 보십시오. 여자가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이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남자가 대답합니다. 내 신부야, 네가 내 마음을 사로잡았구나. 너의 사랑이 어찌 그리 감미로운지 너의 사랑이 포도주보다 즐겁다. 또 고린도전서 13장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남편은 요구하지 않고 제압하지 않습니다. 아내의 온전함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은 격려하고 권한을 부여하며 자유롭게 합니다. 골로새서와 에베소서에서 남편과 아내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의 관심사는 남편의 권력을 없애버리자 하며 아내만 옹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혹은 아내가 권력을 갖도록 독려하는 것도 아닙니다. 남자와 여자는 각각 다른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에 의해 각기 다르게 창조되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동등하게 권력을 갖자는 의미에서 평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것에 기초한 평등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읽으면 골로새서 3장 19절의 말씀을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기 아내를 그토록 사랑하는 남편은 아내를 괴롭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괴롭게 하다는 것은 쓰라림을 느끼게 하다라는 말로 번역될 수도 있는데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바울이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은 아내에 대한 남편의 태도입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자신의 희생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기 때문에 그 사람을 쓰라리게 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부부관계 안에서 복종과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이지만 아직 여러분의 관심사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 관심사에서는 누구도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위에 말씀드린 이 법칙은 부모와 자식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로새서 3장 20절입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에베소서 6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10계명에 이것이 있었죠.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실제적인 문제들이 있죠. 남자친구는 어떻게 만들죠? 학점을 잘 맞고 싶은데 어떻게 하죠? 그러나 성경은 사실 이러한 실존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1차적인 관심은 아닙니다. 성경은 심지어 도덕적인 인간을 만들기 위해 쓰여진 것도 아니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 쓰여진 것도 아닙니다. 기독교의 목적은 거룩입니다. 행복과 도덕은 거룩을 달성하면 쫓아오는 열매와 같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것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에베소서 6장 3절에서 말하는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런 말씀은 거룩한 삶을 추구할 때 따라오는 부가적인 열매입니다. 바울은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가르칩니다. 이는 주 예수를 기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순종하라고 합니다. 자녀의 부모에 대한 순종은 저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가르침은 유대인이나 로마인에게 특별히 이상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어느 종교, 어느 시대를 불문하고 부모를 공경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가르침 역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 안에서 라는 관점으로 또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려움 때문에 순종하는 것도 아니고 부모가 물려줄 유산 때문에 순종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부모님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임을 믿기 때문에 순종합니다. 우리는 부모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합니다. 물론 바울이 사용한 모든 일에 라는 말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님께 순종할 때 모든 방향으로 모든 방식으로 하되 반드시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모든 일에 라는 말은 지혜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모의 선함을 전제합니다. 따라서 자녀는 선한 부모가 가르치는 것을 행해야 합니다.
심지어 1세기의 유대인들도 부모를 공경하라는 십계명의 가르침을 부모됨의 현실에 맞게 조정하는 것을 고민했습니다. 예수님의 시대에 살았던 알렉산드리아의 필로도 독자들에게 부모를 존경하라고 가르치면서도 다음과 같은 단서를 덧붙였습니다. 정당하고 유익한 모든 일에 순종해야 한다. 왜일까요? 참된 아버지는 아들에게 덕에 어긋나는 가르침을 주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내가 남편이 그리스도의 뜻에 어긋나는 일을 요구할 때 행하지 않아야 하는 것처럼 자녀도 기독교 윤리에 어긋나는 일을 하지 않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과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다릅니다. 부모님께서 기독교 윤리에 어긋나는 것을 말씀하셔서 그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부모님에 대한 공경심을 유지하십시오. 여러분은 노아의 아들 함과 그의 손자 가나안이 저주를 받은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술에 취해 누워 있었던 것은 노아였습니다만 노아를 업신여긴 함의 가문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셨다는 이유로 사울 왕을 끝까지 공경한 다윗의 이야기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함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버지 노아의 권위, 그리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칭하신 주의 종으로서의 노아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은 것이고, 다윗은 비록 사울에게 문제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의 권위를 끝까지 인정했습니다. 다윗은 인간 사울에게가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었던 것이죠. 다윗은 권위자에 대한 선악 판단을 자기 손으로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러므로 인간 권위자, 특별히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일은 부모님의 불완전함을 보는 것이 아니라 권위를 세우신 하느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실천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귀하다고 여기실 것입니다. 부모님이 완벽하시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도 이상적이고 완벽한 부모를 가정한 것이 아니라 부모의 권위 자체가 하나님의 질서 안에 있다라고 본 것입니다. 여러분, 노아와 함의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으십시오. 또 다윗과 사울왕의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으십시오. 자식은 부모님의 권위 위에 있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사랑하십시오.
에베소서 6장 4절과 골로새서 3장 21절에는 부모들에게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혹자는 이 부분에 대해서 당시 교회에 들어와 있던 영지주의자들의 가르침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영지주의자들은 가혹한 금욕주의로 흐르거나 쾌락주의로 흘러버렸기 때문에 자녀들에게 지나친 금욕주의적 삶의 태도를 요구하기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혹자는 단순하게 자녀를 좌절시키는 것과 잘 양육하는 것을 대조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되었든 간에 이것은 부모의 자녀에 대한 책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성경에 써 있다고 하면서 부모님을 공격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부모님께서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적용하셔야 하는 말씀입니다. 사실은 자녀들아 부모에게 순종하라 라는 말씀으로 부모님께서 여러분을 공격해서도 안 됩니다. 이 모든 말씀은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받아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나아가야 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표지로 할례를 행했습니다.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하게 되는데 할례를 한다는 것은 자기의 신앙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신앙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부모의 신앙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표지는요, 우리가 할례를 받았다는 것, 우린 현재 마음의 할례를 받죠. 우리가 할례를 받았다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표지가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에게 할례를 행했을 때 그것이 나의 신앙의 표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아내가 되시고 남편이 되시고 아버지가 되실 텐데 여러분 소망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때 정말 순종할 만한 남편이 되기를 소망하십시다. 정말 사랑스러운 아내가 되기를 소망하십시다. 그리고 무엇보다 순종할 만한 부모가 되기를 소망하시고 그때 자녀들에게 우리의 신앙을 잘 전수하기로 다짐하십시다. 복종, 사랑, 순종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그 각각의 의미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 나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멘 하는 것과 이것을 따라 사는 삶은 조금 다른 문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에도 이것이 문제가 되었기 때문에 오늘 바울은 권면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18절입니다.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고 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어떻게 받습니까? 혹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바로 이어지는 19절에서 21절에서 말해줍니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우리가 알아도 실천이 정말로 쉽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의 가정을 향한 권면, 오직 성령님이 도우셔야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바울의 이 권면이 새로운 율법이 되어서면 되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서는 이것을 지킬 수도 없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님께 대한 감사, 하나님께 대한 경외감이 있는 사람의 삶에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열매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의 양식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말씀을 듣고요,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님께서 도우셔야 할 수 있다는 말은 거꾸로 말하면 성령님께서 하시면 소망이 없어 보이는 우리의 가정도 놀랍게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소망이 없어 보이는 내 사랑하는 가까운 지체의 가정도 놀랍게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아름다운 시온교회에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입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을 이루어가기를 축원합니다.